사람은 누구나 부족합니다. 관점을 넓게 가질 때 비로소 보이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활사업 실무자분들이 넓은 관점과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나의 생각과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열린 생각을 가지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덕진지역자활센터장 박준홍입니다. 2001년 2월 전주 덕진지역자활센터에 신입으로 들어와 자활사업 분야에서 종사한 지 20여 년이 지나갑니다. 2018년부터 2년 동안 한국지역자활센터협회 회장을 역임했고, 현재는 전라북도 지역에서 전북사회적경제연대회의 사회적금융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사회적금융위원장의 역할로 전북과 전주의 지자체 기금과 민간 매칭 기금을 합해 26억의 기금을 사회적 경제 기업에 대출해주고 있습니다. 사회적협동조합 전주 사회적경제 네트워크의 상임이사 역할을 수행하며 덕진공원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사회적 경제 시민장터를 조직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자활의 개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역자활센터가 생겨나게 된 배경과 계기, 기반이 되는 근거를 살펴봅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헌법 34조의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와 그것을 근거로 만들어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관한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가난이 개인의 책임이 아닌 국가의 책임이라는 사회복지의 패러다임이 바뀐 중차대한 일이고, 이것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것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임을 강의합니다. 이와 함께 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된 날을 사회복지의 날로 기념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며 자부심을 가지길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2차 자활기본계획과 한국지역자활센터협회 비전 2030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입 실무자들이 미리 적어놓은 현장에서의 고민을 듣고 함께 공유하며 해결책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신입 실무자 교육을 3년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한 달에 한두 번씩 신입 실무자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입 실무자가 지역자활센터에 정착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한국자활연수원 신입 실무자 교육 담당자에 의하면 신입교육 신청 후 교육을 받기 전에 퇴사하는 사람이 평균 2명 정도라고 하니 선배로서 많이 안타깝습니다. 신입 실무자들이 겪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은 대학 강의와 현실의 괴리라고 생각합니다. 대학교에서는 사회복지 전문가가 되기 위해 교육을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국가에서 받은 재원을 대상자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사회복지 전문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 많은 과목을 배웠는데 막상 지역자활센터에 와보니 자활사업단을 운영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업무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회계, 마케팅, 정산 등 배우지 않았던 일들을 해야 하고 직접 참여 주민의 갈등을 조정해야 하며 그들의 생각을 바꿔 스스로 뭔가를 해볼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말이 쉽지 이 일들은 신입 실무자가 감당하기에는 엄청 어렵고 과중하다고 생각됩니다. 그것도 한 개의 자활사업단이 아닌 여러 개의 자활사업단을 담당한다면 그 고민은 더 커질 것입니다. 선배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3년만 버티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디를 가든 무슨 일을 하든 못 해낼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입 실무자는 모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렇기에 자신만의 내공을 길러야 합니다. 자기 일을 잘 해내기 위해 그 지역에 있는 지부를 통해 잘하고 있는 기관을 찾아가 담당자를 만나 여쭈고 배워서 본인 기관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배우고 고민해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자신만의 내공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함께했던 참여주민과 자활기업에 관한 합의를 하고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합의한 지 며칠도 되지 않아 의견을 번복해 부득이하게 다시 기존에 진행되던 사업단으로 운영될 수밖에 없었던 힘든 기억이 있습니다. 또한 신입 실무자 시절에는 특히 벽에 많이 부딪혔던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고 이렇게 하면 자활사업단이 잘 운영이 될 것 같은데 실장님과 센터장님의 반대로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했을 때도 많은 허탈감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로 내공을 쌓고자 했습니다. 일기를 쓴다든지 생각을 많이 하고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책을 읽고 함께 토론한다든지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즐겁게 할 수 있는 일들을 통해 내공을 쌓아가고 그렇게 쌓은 내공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매년 일정한 예산과 기간을 정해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인의 업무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더라도 교육을 지원하는 규정을 만들어 배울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실무자들의 끊임없이 배우려는 노력을 통해 자활센터는 변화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자활사업단과 자활기업을 지원할 때나 게이트웨이를 비롯한 사업을 진행할 때나 담당자에게 책임과 권한을 부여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관리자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담당자가 책임과 권한을 가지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야 실무자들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무자가 해결하기엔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만 센터장이나 실장이 해결하고 담당자가 제안하는 것은 어떻게든 해볼 수 있도록 격려하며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3일의 특별휴가를 제공하여 1년 미만 신입 실무자들이 부담 없이 쉬면서 재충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뢰입니다. 참여 주민들의 상황이 어렵고 실무자를 많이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 주민들이 주체적으로 설 수 있도록 그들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늘 배우는 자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족합니다. 4살배기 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는 것처럼 관점을 넓게 가질 때 비로소 보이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활사업 실무자분들이 넓은 관점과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나의 생각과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열린 생각을 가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은 인내입니다. 자활 현장은 다른 사회복지 현장보다도 변수가 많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3년을 버텨보자, 그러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각오로 자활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신뢰와 늘 배우는 자세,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버텨내는 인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역량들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내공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내공을 쌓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